카우보이 오델 32 카운트 투월 하이비기너 작품입니다. 테이블 리스타트 없습니다. 섹션 1 오른발부터 보워드 셔플 왼발 보워드 셔플 찌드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보워드 섹션 2 오른발 보워드락 리커버 오른쪽으로 1분의 1 셔플 왼발 사이드 포인트 홀드 투게더 포인트 크랩크 섹션 3 오른발 백 왼발 터치 왼발 포워드 셔플 오른발 포드 넣고 왼쪽으로 피봇 이브네이턴 다시 왼쪽으로 피봇 이브네이턴 섹션 4 위브 스텝 오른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side step, when by drink together touch. coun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one, two,